제가 지난주부터 이제 직장에서 일을 시작하면서 훈련을 이제 트레이닝이라 그러죠. 이제 교육을 받기 시작했는데 이 찬양을 들으니까 죽어도 가겠다고 고백은 하시는데 그 죽어도 가는 그 길이 쉽지만은 않더라고요. 저는 출퇴근길도 그렇게 힘든 줄 몰랐습니다. 우리 한송이 집사님 정말 축복합니다. 한송이 집사님 여의도로 매일 출퇴근하시잖아요. 1시간 반씩. 저도 2시간 출퇴근 해봤는데 이게 출퇴근 때문에 진이 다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서로를 정말 축복하면서 우리 열심히 주님의 사역을 잘 감당하자고 또 권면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저희들이 이제 열왕기서의 마지막 부분에 저희들이 오늘 말씀 가운데 함께 나누기를 원하는데요. 열왕기 상하 그렇게 이야기하면 우리는 당연히 어떤 사람들의 이야기가 이 안에 좀 적혀져 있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바로 왕들의 이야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열왕기 상하를 이야기할 때에 우리가 꼭 이렇게 짚고 넘어가야 하는 그런 부분들, 함께 이야기되는 부분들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선한 왕과 악한 왕의 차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 차이는 그들이 어떠한 업적을 이루었는지에 대한 것이 아니었고 그들이 어떻게 백성들을 다스렸는지가 아닌 하나님 앞에서의 차이가 바로 선한 왕과 악한 왕을 구별할 수 있는 그런 차이였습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그 왕이 하나님을 섬겼는지 아니면 우상을 섬겼는지에 대한 차이가 바로 이 선한 왕과 악한 왕을 구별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을 섬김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따랐는지 아닌지로 구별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열왕기 상하의 말씀을 보면 사실 하나님의 율법의 책이 발견되고 그 율법의 말씀을 읽으면서 그 말씀대로 행했던 왕은 결국은 선한 왕으로서 하나님 앞에 사용을 받았고요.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옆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을 저버리고 그 말씀을 등한시한 채 자기 마음대로 그 나라를 다스렸던 왕들은 사실 악한 왕이었죠. 사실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아합 왕. 아합 왕은 악한 왕이었을까요? 선한 왕이었을까요? 우리는 너무나 잘 알아요. 그가 악한 왕인지를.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사실 아합 왕이 이루었던 그 업적들, 그가 가졌던 그런 경제적인 부흥이라는 것은 그 당시 다른 왕들과 견주해서 정말 훌륭하게 그 일들을 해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아합 왕을 이야기할 때 악한 왕으로 이야기하는 것이 그 이뤄놓은 업적을 봐서 그가 착한 왕, 악한 왕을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어땠는가를 이야기하기 때문에 그가 악한 왕이었던 것입니다. 이것을 묵상하면서 우리는 우리 삶 가운데서 한 가지 확실하게 가지고 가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나의 삶 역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고 있는가라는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이겠죠. 내가 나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내 입술에 가까이 하고 그 말씀을 내 마음에 담아서 그 말씀을 살아가고 있는가? 아니면 정말 그냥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뜻하는 대로, 그냥 내 눈에 보이는 상황에 내가 반응하는 대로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가? 라는 그 질문을 우리는 매 삶 가운데서 내 자신에게 던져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질문을 내 자신에게 던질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늘 가까이 하며 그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을 살아가시는 우리 예수비봉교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을 떠난 자 시드기야 왕, 이 남유다의 마지막 왕이었는데요. 이 시드기야 왕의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사실 이 왕의 모습은 지난 2주 전에 한규선 목사님께서 우리의 끝은 끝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끝이 아닙니다라는 설교의 제목을 가지고 이 북이스라엘의 멸망에 대해서 설교를 하실 때에 약간 이런 비슷한 상황들이 오늘 말씀 가운데서도 펼쳐져 있음을 저희들이 함께 볼 수 있어요. 그때 한규선 목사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셨는지 다 기억하시잖아요. 그렇죠? 2주 전 말씀이니까. 예, 그때 한규선 목사님께서 어떤 말씀하셨냐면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가는 사람들이 있고 자기의 마음을 따라가는 사람이 있다라는 것을 구별하시면서 북이스라엘 멸망 가운데 결국은 그들은 자신들의 마음을 따라갔다라고 말씀하셨죠. 그런데 자신의 마음을 따라갔다라는 그 마음은 어떤 마음이냐면 자기를 위한 결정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들이 자기를 위한 결정을 했을 때, 자기를 위해서 어떤 것들을 정하고 그 일들을 행해 나아갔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등한시했었고 하나님의 말씀을 두지 않고 자신이 원하는 대로 했다라는 것이죠. 그 모습이 오늘 25장, 열왕기상 25장 남유다의 마지막 순간 가운데서도 우리가 함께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먼저 역사적인 배경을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자면 시드기야 왕은 바벨론에 의해서 세워진 왕이었어요. 시드기야 바로 직전의 왕이 여호야긴 왕이거든요. 이 왕은 사실 이제 저희들이 보았을 때 27절 이후에 언급이 되는데 시드기야 왕 바로 전이 여호야긴 왕이었어요. 근데 이 시드기야가 누구냐? 이 여호야긴의 삼촌이었어요. 작은 아버지. 그러니까 이 여호야긴도 친바벨론 정책을 쓰지 않고 애굽에 붙어 있다 보니까 바벨론이 이 열받아서 남유다를 친 거죠. 그리고 여호야긴을 잡아가지고 바벨론으로 끌고 가고, 그리고 그 이후에 자기를 섬길 수 있는 자기 바벨론을 섬길 수 있는 왕을 세우는데 시드기야 이 왕을 세웠던 것이죠. 그렇다면 시드기야는 어떻게 행동을 했어야 했습니까? 당연히 모든 정책 가운데서 친바벨론 정책을 펼쳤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이 시드기야는 바벨론이 자기들에게 복종하려고 세운 자였던 시드기야는 시간이 지나면서 바벨론과의 조약을 어기고 친애굽, 친이집트 외교 정책을 펼쳤던 것이죠. 그리고 그렇게 펼쳤던 이유가 당시 그 지역에 일어나고 있는 분위기 때문이기도 한데요. 단지 이 남유다뿐만 아니라 남유다 왼쪽 서쪽 편에 있었던 블레셋, 팔레스타인 지역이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데, 이 블레셋 여러 나라에서도 바벨론에 대한 반역이 계속 일어나고 있었기 때문에 남유다도 그것을 보면서 아, 우리도 함께 거기서 동조해서 바벨론 정책을 펼치고 애굽으로 붙자라고 했던 것이 현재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사실 남유다가 멸망하는 이유가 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이 남유다가 완전히 멸망시키는 이유가 되죠. 그런데 성경은 역사적으로는 그것 때문에 남유다가 멸망을 했는데, 성경은 남유다가 그리고 시드기야가 무너진 이유가 단지 정치적인 이유가 아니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저희들이 읽지는 않았지만 24장 마지막 절, 그 두 절을 살펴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그가, 여기서 말하는 그가는 시드기야예요. 그가 여호야김의 모든 행위를 따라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한지라. 여호와께서 예루살렘과 유다를 진노하심이 그들을 그 앞에서 쫓아내실 때까지 이르렀더라. 시드기야가 바벨론 왕을 배반하니라 라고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어떤 게 먼저냐면, 먼저 그들의 마음 가운데, 시드기야 마음 가운데 하나님 앞에 반역하는, 악을 행하는 그 일이 먼저 일어났고, 그 일 때문에 하나님께서 진노하심을 내리셨고, 그리고 그 이후에 시드기야가 바벨론 왕을 배반하였다라고 성경은 표현하고 있습니다. 20절 말씀을 좀 더 직역하면서 번역을 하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여호와의 진노 때문에 예루살렘과 유다에 이런 일이 일어났고 그들이 그의 면전에서 쫓겨났다. 그런 후 시드기야는 바벨론 왕에게 반역했다. 그러니까 여호와의 진노 때문에 이 모든 일들이 지금 남유다에 대해 일어났는데, 이 여호와의 진노는 무엇 때문이었죠? 그들의 죄, 시드기야의 악함 때문이다라고 성경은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더 분명해지는 것이죠. 유다의 멸망은 시드기야가 어떠한 잘못된 정책을 펼쳤기 때문에 무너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했기 때문에 이 남유다가 무너졌다라는 것을 저희들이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왜 그러면 그 시드기야의 악함은 무엇이었습니까? 이 악함은 이미 제가 말씀드렸던 자기 마음대로 하는 것이 그의 악함이었던 거예요. 예레미야서의 말씀에 보면 예레미야와 여러 선지자가 시드기야를 찾아옵니다. 그리고 시드기야에게 찾아와서 친애굽이 아니라 친바벨론 정책을 펼쳐야 한다라고 계속 이야기를 해요. 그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결국은 바벨론을 통해서 남유다를 치실 거니까 이 왕이시여, 이 애굽에게 붙는 것이 아니라 바벨론에게 붙으십시오. 바벨론의 그러한 일들을 감당하십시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시드기야는 그게 마음에 들지 않았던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계속해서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결국은 바벨론의 성함을 이야기하면서 바벨론을 통하여서 그들이 치실 것을 이야기하면서 결국은 이 바벨론이 너희들을 치러 왔을 때 그 이들은 너희들이 감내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게 싫었던 거예요. 그게 싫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시드기야가 아니야, 바벨론에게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있어. 우리가 애굽에게 붙자 라고 이야기하면서 애굽과 동맹을 맺으면서 이 모든 일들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시드기야의 모습을 보면 결국은 그 어려움 가운데 그가 붙었던 것은 애굽이라는 것을 저희들이 알 수 있죠. 애굽이 우리와 함께 있으면 바벨론이 우리가 쳐들어왔을 때 이길 수 있을 거야 라는 생각이 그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바벨론이 예루살렘을 포위했을 때도 사실 시드기야는 자기의 뜻을 꺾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햇수로는 3년이고 그 기간으로 보면 1년 반 동안 예루살렘이 포위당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그 정도 포위당하고 있다면 어느 정도 지나면 아, 이게 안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하면 항복하면 되거든요. 이미 이전에도 그런 항복함으로써 그 순간들을 넘어가는 것들을 보는데 끝까지 시드기야가 이렇게 버티고 있어요. 왜? 왜 그랬을까요, 여러분? 좀 더 버티면 애굽이 와서 우리를 도와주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1년 6개월이 지나도록 애굽은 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서 기근이 들고 이 바벨론은 토성을 쌓아서 이 예루살렘 성을 이제 공략을 하는데 이제 북쪽의 성벽이 무너지면서 그가 이제 쳐들어오게 돼요. 그런데 이 상황 가운데서도 이 시드기야가 끝까지 이 애굽을 붙잡고 있다라는 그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 그게 뭐냐면 이 바로 시드기야가 도망친 방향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오늘 말씀에 보면 그 성벽이 무너지는 가운데서 이 시드기야가 결국은 백성들을 그냥 두고 도망치는데 어느 길로 갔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까? 여러분, 어디로 갔다 그러죠? 4절 말씀 끝에 보면 그가 아라바 길로 가더니라고 나와 있어요. 이 아라바 길이라는 것은 광야길인데 밑에, 그러니까 예루살렘 남부 쪽의 사막 그 광야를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이곳으로 아라바 길로 가면 결국은 그것을 통해서 어디로 들어가게 되죠? 애굽으로 도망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시드기야는 끝까지 애굽을 놓지 않고, 아, 내가 애굽으로 피하면 되겠구나라고 생각하면서 아라바 길로 들어갔던 것이죠. 그런데 그 가는 도중에 이제 여리고 평지를 이제 지나가야 되는데 이 여리고 평지에서 결국 잡히게 됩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도 참 어떻게 보면 재밌다라는 생각을 들었던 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올 때 어느 곳으로 통해서 들어옵니까? 가장 첫 전투가 어디였죠? 여리고성 전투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순종함으로써 그 모든 전쟁 가운데 그들을 한 것이 없어요. 제가 이 여호수아서 1장 말씀을 여러분께 말씀드리면서 그들에게 결국은 원하셨던 것은 순종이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정말 그들이 순종함으로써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써 여리고성을 사실 이겼거든요. 그런데 오늘 말씀 가운데서 지금 시드기야가 잡힌 곳이 여리고 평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바로 순종을 통해서 승리했던 그곳이 이제 순종하지 않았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리고 정말 그들 마음 가운데 원하는 대로 행했을 때 그곳에서 다시 결국은 끝을 보게 되게 된 것이죠. 그리고 이제 그 가운데서 이제 여리고 평야에서 잡히고 시드기야는 바벨론 왕 앞으로 끌려갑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자기 아들들의 죽음을 보게 되고요. 그리고 그 상태에서 두 눈이 뽑힌 채로 결박되어서 바벨론으로 끌려갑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보면서 시드기야의 모습을 보면서 좀 생각하고 좀 이렇게 묵상되었던 것이 있어요. 그애가 사실 어떻게 보면 끝까지 그의 고집을 부리고 있는데, 끝까지 애굽을 잡고 있는데 왜 그가 그렇게 고집을 부리면서까지 그렇게 나아가고 있는가라는 그 질문을 저에게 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그의 고집의 이유는 그가 살기 위해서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기 위해서 시드기야는 그런 결정을 내렸고 끝까지 그 고집을 꺾지 않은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사실 물에 빠졌을 때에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이 사람의 심정인데, 이 시드기야 왕에게도 어떻게 보면 살려고 하는 마음이 있었겠죠. 하지만 정말 여기서 우리가 정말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것은 이 소망의 방향, 자신을 구원해 줄 수 있다라는 이 소망의 방향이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 우리는 다시 한번 확인하고 점검해야 합니다.
맞습니다. 어떠한 힘, 어떠한 해결책이 나를 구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그 힘을 의지할 수밖에 없겠죠. 그럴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하지만 그 힘이 하나님의 말씀과 다른 방향에 있다면 그 힘은 우리에게 소망이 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그 힘은 영원하지 않으니까요. 그래서 좀 그것에 대해서 좀 더 이후에 말씀드릴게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이 사실 우리의 삶을 이끌고 가는 것이지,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에게 힘을 주는 것이지, 우리가 그 어떠한 힘이 우리를 이끌고 가지 않는다라는 것을 여러분 항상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하지만 더 힘든 것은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이 항상 우리를 내가 원하는 길로, 내가 생각하는 좋은 길로 이끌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지난 2월 약 2주가 조금 넘는 시간을 미국에 다녀왔습니다. 제가 미국에 다녀온 표시가 좀 나죠. 살이 좀 쪘습니다. 한규성 목사님도 계속 자기 고백을 하시더라고요. 어른 썰매장을 하면서 제가 살이 쪘습니다. <laughs> 이렇게 자기 고백을 하시던데, 저도 미국 갔다 와서 4kg가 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깜짝 놀랐는데 다시 일주일 동안 다시 돌아오기는 했는데, 제가 미국에 간 것은 10년 만에 다시 방문한 것이고요. 간 이유는, 가장 큰 이유는 미국에 남겨진 짐들을 정리하고 오는 것이 저의 목적이었습니다. 사실 제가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미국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데, 제가 한국에 올 때 한국말도 못했잖아요. 지금은 이제 한국말 잘하는데, 제가 한국 올 때 사실 2, 3년 정도만 한국에 머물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한국의 문화를 배우고 또 한국 교회의 그런 상황들을 보면서 또 주님께서 내게 주시는 마음이 어떠한 것이 있을까라는 그 마음 가운데 한국에 오게 되고 또 그 시간이 지났는데, 사실 2, 3년 정도 제가 머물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시간이 길어진 것이죠. 10년이 지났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방문을 하면서 그 모든 짐을 정리하자. 사실 그 짐들을 사실 저희 누나 지하에 다 놔두고 왔거든요. 그러니까 저희 누나가 매년 여름마다 제습기 돌리고 곰팡이 쓰이지 않도록 막 이렇게 고생을 하셔가지고 이번에는 좀 정리하자라는 마음 가운데 다녀를 왔는데, 근데 짐을 정리하면서 보니까 단지 짐만 정리하는 게 아니더라고요. 짐을 정리한다고 갔는데 짐만 정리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저의 마음 또 같이 정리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오랜 때가 묻은 짐들을 보면서 또한 그 짐들을 이제 10년 동안 안 읽은 책들은 다 버리고 왔거든요. 그리고 옷들도 다 버리면서 어떻게 보면 그것들을 다 정리했지만, 그리고 그 미국에서의 제가 한 23년을 살았더라고요. 23년을 살았는데 그 23년의 시간들을 계속 돌아보는 시간들을 가졌는데, 단지 또 미국의 시간만 뒤돌아보는 것이 아니라 10년의 한국 생활도 같이 돌아보게 되더라고요. 한국에 올 때 이민 가방 몇 개 들고 저희들이 왔었는데 지금은 싸도 싸도 못 사는 그런 짐 속에 살고 있고요. 처음 향남에 집을 구할 때는 9평에 1.5룸으로 이사를 왔는데 지금은 또 감사하게 34평, 임대주택이지만 34평의 집에 살고 있습니다. 또 무엇보다 또 다른 큰 변화는 올 때는 2명이었는데 지금은 자녀까지 5명의 가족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보면 많은 것을 이루며 결과적으로 더 많은 것들을 가진 것은 많지만, 그렇기 때문에 이 모든 시간들이 은혜였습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 단지 그 10년의 시간 중간중간에는 좀 감당하기 힘든 그런 어려운 일도 있었습니다. 특별히 혜인이가 태어나고 나서 심장에 이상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들었을 때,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그래서 제가 그때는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 무조건 살아 계셔야 돼요. 하나님 살아 계시니까 고쳐주세요. 하나님 무조건 살아 계셔야 돼요 라고 하나님께 이렇게 따지면서 기도한 적도 있는데, 그렇게 어려운 시간들도 있었고, 또 순간순간에 정말 그 순간에는 감당하기 힘든 그러한 시간들을 다 통과했는데, 결국은 이 10년의 시간들을 한 단어로 정의를 한다면 결국은 은혜더라고요. 너무나 뻔하죠. 너무나 뻔한 단어. 그렇지만 가장 고귀한 단어, 은혜. 하나님의 은혜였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맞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이 항상 우리를 내가 원하는 길로, 내가 생각하는 좋은 길로 이끌지 않을 때 너무나 힘들고 너무나 아픈 시간들을 통과하지만, 사실 그 시간조차도 은혜의 시간인 것입니다. 시편 23편을 다시 기억해 보면 목자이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는 것도 은혜이고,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것도 은혜이고, 그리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니게 할지라도 그게 은혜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내가 다닐지라도 주께서, 목자이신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바로 은혜의 시간인 것이죠.
그렇게 지금 남유다가 통과하는 시간, 성벽과 성전이 완전히 무너지는 이 시간은 사실 그 당시 그 사람들의 관점에서는 멸망이고 모든 것을 잃어버리는 순간일지라도 그 시간은 은혜의 순간인 것입니다. 시드기야가 잡히고 그의 아들들이 죽음을 당하는, 이제 두 눈이 뽑히고 바벨론으로 끌려가는, 포로로 끌려가는 그 순간, 이제 더 이상 왕은 존재하지 않는다. 다윗의 가문이, 그 왕조가 끊어지는 시간은 사실 모든 것을 잃어버리는 그 순간이고, 하나님의 언약뿐만, 하나님의 언약 역시 정말 사라져 버리구나라는 그 순간일지라도 사실 그 시간은 하나님의 은혜의 시간이었던 것이죠. 왜냐하면 모든 것이 무너져야 모든 것이 다시 세워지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죽어야만 다시 살아나기 때문입니다. 죽음 이후에 부활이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삶 가운데서 어떠한 일이 와도 그 순간 가운데서 우리는 아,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고백할 수 있는 그 믿음이 필요할 것입니다. 근데 그것이 사실 너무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요. 그렇지만 그 안에서도 역사하시는 성령님이 분명히 계시기에 그 순간 가운데서 다시금 나를 일으키시는 그 힘이, 그 권능의 힘이, 이 힘은 내가 누군가를 의지해서 그 사람을 붙잡고 일어나는 힘이 아니라 내가 어떠한 힘이 있어서, 내가 뭔가 작은 것이 있어서 아, 그것 때문에 그것이 나의 어떠한 힘의 동기가 되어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정말로 이 무한의 능력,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를 일으키기 때문에 그 넘어진 곳에서도, 그 무너진 곳에서도 일어나는 그 은혜를 우리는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오늘 27절에서 30절까지의 말씀이에요. 유다의 왕 여호야긴이 사로잡힌 지 37년 만에, 그것은 바로 예루살렘이 멸망한 지 25년 이후에 여호야긴은 풀려납니다. 사실 더 이상 소망이 보이지 않는 그 순간 하나님께서는 일하고 계셨죠. 하나님께서 사실 하나님의 언약을 끝까지 지키고 나아가고 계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언약을 지키시기 위해 하나님께서는 요야긴을 높이시는 것이죠. 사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밖에 소망이 없음을 우리가 알게 돼요. 왜냐하면 세상적으로 볼 때 시드기야의 아들들이 죽었다라는 것은 더 이상 왕조를 이끌어갈 그 왕이 없었다라는 것이고, 그런데 그렇게 따지게 되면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약속하신 영원한 왕좌, 그의 언약이 무너지는 거잖아요. 이 세상적으로 볼 때는 그것이 무너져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이 약속을 지키시기 위해 사실 하나님의 일을 하고 계셨던 것이죠.
그리고 25년 후, 예루살렘이 멸망한 지 25년 후 그 일을 하나님께서는 다시 시작하고 계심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왜 하나님밖에, 왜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의 소망이, 하나님밖에 우리의 소망이 되지 않습니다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는 그 이유는 우리가 의지할 수 있는, 우리가 소망할 수 있는 그 모든 힘은, 이 세상의 힘은 영원하지가 않아요. 모든 힘들을 보십시오. 다 흥하였다가 다 사라져 버립니다. 모든 힘들이 그랬어요. 그런데 영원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성경에서는 영원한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인 것이죠. 그 하나님의 말씀이 영원하다라는 그 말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만 우리의 소망이 있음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나의 삶을 살아가실 때에 때로는 눈앞의 상황이 완전히 무너진 것처럼 보일 때에, 또한 아무런 소망이 보이지 않을 때에, 그때 다시 하나님께서 내게 보이신 그 약속, 그 소망을, 그 말씀을 정말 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 말씀, 그 약속이 누구시죠? 예수님이거든요. 예수님. 바로 우리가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상황, 죄로 인해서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죄에 빠진 우리가 어떻게 내 자신을 구원할 수 있겠습니까? 죄에 빠진 우리가 어떻게 다른 죄인이 우리를 구원할 수 있겠습니까? 아무도 우리를 구원할 수 없는데, 아무에게서나 우리는 소망을 둘 수 없는데, 하나님께서 자신의 아들, 죄 없으신 그분을 우리에게 내어주심으로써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영원한 생명을, 영원한 소망을 우리에게 주신 것이죠. 우리의 유일한 소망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시면서 오늘 걸어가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힘드십니까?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십시오. 아프십니까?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십시오. 내가 정말 죽겠습니까? 죽음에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십시오. 정말 답답하십니까? 모든 상황 가운데서 아무 말 안 하시고 주님께 그냥 십자가를 지심으로 순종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십시오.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 걸어가십시오. 왜냐하면 그분만이 우리의 소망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함께 예수님만 바라보며 걸어가시는 우리 예수 비봉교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